뜨거운 열정과 가슴을 계속 이어갑니다. 뜨거운 가슴으로 다시 우리에게 돌아온 가수 여러분 환영해 주세요. 박완규.
바람에 지는 아련한 사랑 별에 지듯 사라져가나 정해를 견딜 못할 사랑 정상에 새겨 미워도 곱다. 높고 늘진 하늘이 나더러 함께 살자 하더라. 깊고 험한 바다로 사랑 뿐일 제 사랑은 조강으로 흐르리. 반갑습니다, 여러분.
높고 낮은 하늘이 나더러 함께 살자더라. 깊고 험한 바다로 사랑 후는 제 사랑은 저 강으로 흐르리. 깊고 험한 바다로 사랑 후는 제 사랑은 저 강으로 흐르리. 깊고 험한 바다로 저 강으로 흐르리. 감사합니다.
자, 우리 박완규 씨, 아, 오늘 공개방송에 대미를 근사하게 장식을 해주려는 것이 벌써 보입니다. 한동안 <clears throat> 본의 아니게 우리 곁을 떠났다가 다시 돌아와서 요즘 우리 가요계의 큰 대, 흐름이 됐습니다. 대세가 됐고. 어, 이 노래는 여러분 어디서 들어봤는지 기억이 나십니까 혹시? 그 하망연 글쎄 그런 어, 조, 조그만 애기가 어떻게 이 노래 제목 엄마가 옆에서 얘기해 줬구나. 그래 그래. 어쨌든 간에 이 무대를 휘어잡는 그 대단한 힘은 전보다 더 가, 강해진 듯해요. 어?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만들어주신 거죠. 제가 무대에 설 때마다 항상 이제 웃는 모습을 못 보여드렸는데, 이제 여러분들 뵈면 웃고 싶습니다.
아, 음. 글쎄, 그리고 오늘은 웬일로 선글라스를 다 벗었대요? 그래서 악 소리가 그래서 났는데 애청자들은 궁금하셨을 거예요. 노래 중간에 갑자기 왜 객석에서 악 소리가 나냐면은 간주 중에 박완규 씨가 선글라스 탁 벗었어요. 그랬더니 와, 벗으니까 더 멋있네. 예.
아, 우, 우습게 생겼습니다.
그 아이, 내가 농담 안 할 때 넘어가세요.
예.
네, 그 얼마나 내가 지금까지 삼십 몇 년 하던 농담을 안 하고 가고 있는데 그 중간에 또 건드리려고. 자, 그래서 어떻게 됐냐면은 이 노래는 사실 박완규 씨가 나가수에서 불렀나요, 이거?
네.
그리고 거기서 딱 한 번 부르고 그 다음에 다시 무대에서 방송에서 안 했어요. 그러다가 오늘 저희 프로그램 케이비에스 이 프로그램에서 두 번째로 부른 특별한 이유가 있다면 뭐예요?
제가 작년 시월 달에 사랑하기 전에는 곡 발표했을 때도 이택림 형님 프로에 나와서 이제 처음 불렀습니다.
그 노래.
제가 그래서 오늘 그때 이후로 얼만큼, 예,
<laughs> 아니, 어, 그 이제 저희 프로그램에 와서 그 노래를 했는데, 그 이제 제가 아니고 우리 담당 피디의 그 선, 안목인 것이고요. 자, 그래서 시간이 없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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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날 이후로 이택림 형님이 밤마다 전화하셔서 열심히 해라라고 전화해 주셔서 특별한 마음으로 제가 <laughs> 준비했습니다.
지금 생방송이라. 어. 아니, 밤마다는 아니고, 이 사람 내가 밤마다 저는, 아니, 이렇게 뭐 얘기하고 그러다가 또 얘기 막 나와요. 박완규 씨 요새 제 친구들도 얘기하고, 야, 좋더라. 그러면 괜히 기분이 제가 잘 된 것처럼 좋아서 전화를 한번 한두 번 했는데, 그걸 뭘 한잔 해야지. 네. 자, 이번 이 기분 어떻게 이어갈까, 이번엔?
네, 오늘은 신곡은 준비 안 했습니다.
음.
아, 오늘은 여러분들께서 익숙히 들으셨던 곡으로 준비했는데요.
예?
다음 곡은 제가 그 I'm a Singer 그 프로그램에서 첫 번째 곡으로 불렀던 김현식 형님의 사랑했어요 준비했습니다.
음. 사랑했어요. 박수 크게 주세요.
돌아서 눈 감으면 잊을까, 정든님 떠나가면 어이에 발길에 부딪히는 사랑의 추억, 두 눈에 맺혀지는 눈물이여, 이제와 생각하면 당신 내 마음 깊은 곳에 찾아와 사랑은 기쁨보다 아픔인 것을 나에게 심어주었죠. 사랑했어요. 그땐 몰랐지만 이 마음 다 바쳐서 당신을 사랑했어요. 이젠 알아요, 사랑이 무언지.
마음이 아프다는 걸. 돌아서 눈 감으면 잊을까. 정든 님 떠나가면 너의 발길에 부딪히는 사랑의 추억, 두 눈에 맺혀지는 눈물이여. 사랑했어요. 그땐 몰랐지만 이 마음 다 바쳐서 당신을 사랑했어요. 이젠 알아요 사랑이 무언지, 마음이 아프다는 걸. 돌아서 눈 감으면 잊을까. 정든 님 떠나가면 너의 발길에 부딪히는 사랑의 추억, 두 눈에 맺혀지는 눈물이여. 발길에 부딪히는 사랑의 추억, 두 눈에 맺혀지는 눈물, Yeah! Yeah!
자, 자라나는 그 우리의 소중한 새싹들을 위한 교육 기부 큰 관심을 가져야 할 것 같습니다. 케이비에스 해피 에프엠 즐거운 저녁길 임태경입니다. 오늘 일산 킨텍스에서 교육 기부 콘서트를 함께했습니다. 끝으로 여러분의 사랑 박완규 씨의 크게 라디오를 켜고 띄우면서 물러갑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박완규 씨에게 큰 박수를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기다리며 들리는 음악은 피곤한 하루를 건너 내일을 생각하네. 자리에 일어나서 노래를 불러보니 어느새 피곤마저 사라져버렸네. 헤이, 크게 라디오를 켜고 다 함께 따라해요. 크게 라디오를 켜고 다 함께 노래해요. 두 눈을 감고서는 잠들려 했을 때 옆집서 들려오는 조그만 음악 소리, 소리를 듣고 싶어 라디오 켜보니 뜨거운 리듬 속에 마음을 뺏겼네. 마음을 활짝 열고 노래를 불러보니 어느새 시간마저 지나가 버렸네. 헤이, 크게 라디오를 켜고 다 함께 따라해요. 크게 라디오를 켜고 다 함께 노래해요. 크게 라디오를 켜고 다 함께 따라해요. 크게 다 함께 노래해요. Yeah!